네, 안녕하세요. 밤에 함께하는 스포츠토토 시간입니다. 토요일 아침입니다. 자, 어저께 제가 예상해드린, 어, 내용은 나름 그래도 축구 또 깔끔하게 적중이 됐고요. 승패 언오버까지 다 적중을 해드렸고, 또 나머지 부분도 뭐 거의 어저께 경기는, 어, 정확하게 예상을 했다고 그래 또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프로토 승부식 삼십사 회차 토요일 경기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은 kovo 플레이오프 도로공사 현대건설 경기, 또 케이비엘 한 경기, 어, 두 번째 경기, 그리고 유로예선 한 경기, 축구 인터내셔널 한 경기, 이렇게 해서 총, 어, 다섯 경기 말씀드리겠습니다. 케이비엘 경기는 케이티 소닉붐, 창원 엘지, 원주디비, 한국가스 이렇게, 어, 두 경기를 어, 선택을 했습니다. 자, 그래서 첫 번째 경기 들어가기 전에, 어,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구독 눌러주신 분들은 좋아요, 멤버십, 어, 관심 가지고 계신 분들은 멤버십 한 번씩 관심 가져주시는 걸 부탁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경기 도로공사 현대건설 배당은 지금 일 점 이이, 삼 점 일육, 어, 도로공사가 일 차전보다 더 월등한 그런 정배당을 받고 있습니다. 자, 일 차전 경기에서 보듯, 어, 보셨듯이 도로공사의 그런 우세가 점쳐지는 건 뭐 당연한 것 같고요. 어, 현대건설 같은 경우도 아직까지 그 몬타니 선수가 결국은 적응하지 못하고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에 반해서, 어, 캐펠 선수 이십구 득점 하면서 굉장히 좋은 모습을 이어나갔고, 거기에, 어, 박정호 선수가, 어, 또 득점해서 보탬을 해줬고요. 어, 배윤아 선수 또 정대영 선수가 미들브로커에서 뭐 상대적으로 약세에 있는, 어, 모습을 보이진 않았습니다. 그리고, 어, 현대건설은 뭐 양인 선수, 이대 선수가 팔 득점씩에 그치면서 조금 어려운 그런 세트를 이어갔고, 어, 정지훈 선수, 황민규 선수, 고예림 선수 갖고는 제가 볼 때는 결론이 안 납니다. 결정적인 부분이 약하다 보니까 세트 아니면 게임을, 어, 매조지시킬 수 있는 부분에서는 정말 힘이 좀 빠지는 그런, 어, 현대건설의 모습을 보일 수 있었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 경기도 도로공사가 뭐 원정에서 그런 여유 있는 승리를 거뒀기 때문에 홈에서, 어, 좀 더 여유 있는 승리를 거둘 수 있을 것 같고요. 뭐 캐펠 선수가 워낙 탄력이 좋다 보니까, 어, 현대건설 쪽에서 캐펠을 막아내기는 조금 어려워 보이지 않나, 그렇게 보여집니다. 자, 그래서 이 경기는 홈승 한번 그대로 가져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경기는 도로공사 홈승, 그리고 언더오버 같은 경우는 지금 백칠십팔 점 오입니다. 백칠십팔 점 오. 지난번에도, 어, 오버를 가면서 제가 피해를 봤는데, 이번 세트도 한 세트를 현대건설이 따는 경우가 생기더라도 음, 뭐 오버의 가능성보다는 언더의 가능성이 더 높다, 그렇게 보입니다. 뭐 이십 점 아래의 점수가 나올 수 있는 확률이 높기 때문에 이 경기는 홈승 언더 예상해보고, 배당 노리신 분들은 핸승까지, 그래서 삼 대 영, 삼 대 일 이 정도의 승리 한번 예상해 보시는 것도 괜찮아 보입니다. 첫 번째 경기 도로공사 현대건설 경기는 홈승, 언더 핸승 이렇게 한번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 경기 케이티 소닉붐 창원 엘지 경기. 자, 케이티 소닉붐 거의 뭐 좀 플레이오프는 좀 힘들어졌다, 그렇게 좀 보여줄 수 있고요. 어, 최근에 원주 디비가 워낙 그 상승세에 있기 때문에 지금 케이티 소닉붐 입장에서는 어, 몇 경기 남지 않은 상황, 그래서 지금 원주 디비를 따라잡기는 조금 버겁지 않나. 네, 창원 엘지 직전 경기 승리하면서 연패에 빠지진 않았습니다. 한국가스전에서 팔십삼 대 칠십구로 승리하면서 또 나름 그 이 위 싸움에서 유리한 고지를 확보했고, 어, 남은 경기를 승리를 한다면은, 어, 이 위 싸움에, 어, 좀 더 유리하게 다가갈 것 같습니다. 어, 지금 에스케이와는 반게임 차이가 있고 또 에스케이보다 한 게임을, 어, 덜 치른 상태에서 만약에 오늘 경기를 패하게 된다면은 에스케이와 동률이 됩니다. 그래서, 어, 오늘 경기 창원 엘지, 창원 엘지 입장에서는 뭐 상당히 중요한, 어, 경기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저는 이 경기는, 어, 창원 엘지가 조금 이기더라도 여유 있는 승리를 거두지 않겠나 그렇게 보여지고요. 어, 케이티 소닉붐이 최근의 흐름은, 어, 연패에 빠진 상황, 그리고, 어, 주포, 그리고 뭐, 어, 리바운드에서 뭐 계속해서 밀리다 보니까, 어, 좀 어려운 경기를 계속 해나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케이티 소닉붐 창원 엘지 경기는 햄패 한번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언더오버 같은 경우는 지금 백오십육 점 오, 두 팀 만나서 백육십 점 넘는 경기들이 거의 없습니다. 그만큼, 어, 저득점 경기를 하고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어, 최근 뭐 창원 엘지 입장에서도, 음, 득점력이 많이 떨어지는 상태이기 때문에 저는 이 경기는 햄패 그리고 네, 언더 쪽에 한번 말씀을 드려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어, 다음은 이제 원주 디비 대, 음, 한국가스 경기죠. 자, 원주 디비 지금 최근 흐름은 굉장히 좋습니다. 지금 사 연승을 달리고 있고, 어, 마지막 이제 플레이오프에 대한 희망을 놓치지 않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한국가스 입장에서는 올 시즌 유독스럽게, 어, 운이 안 따른다. 어, 그렇게 좀 아쉬운, 어, 시즌을 마무리해야 될 것 같고요. 놓치는 경기들, 또 승리할 수 있는 경기들이 너무 아쉬운 경기들이 많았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래서, 어, 이번 경기도 뭐 유종의 미를 거두기 위해서, 어, 최선을 다할 어, 상황이지만, 자, 원주디비 상대 전적 그리고 원주디비와의 경기에서의 그런 득점력 자체가 조금씩 떨어지기 때문에, 자, 이번 경기는, 어, 원주디비가, 어, 일 점 이사의 배당이 있지만 충분히 갈만한 가치가 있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래서, 음, 홈승 얘기, 예상을 해보고요. 자, 언더오버 같은 경우는, 음, 백육십 점 오. 음, 최근에 남자농구 치고는 조금 점수가 좀 많이 나왔습니다. 백육십 점 오 정도의 그런 오버 점수라면은 제가 볼 때는, 어, 언더 가능성이 좀 높다 그렇게 보여집니다. 어, 함카스 원주디비, 어, 그 팀, 어, 상대 전적에서 사 승 일 패로 원주디비가 앞서 있는데, 음, 득실을 보면은 처음, 어, 고득점, 저득점, 고득점, 저득점 이런 형태로 지금 득점 형태가 이루어지고 있고, 이번 경기는, 어, 저득점의 확률이 높은 구간에, 어, 타이밍이 왔기 때문에 저는 언더 쪽에 한 번 더, 어, 힘을 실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원주디비 함카스 경기는 홈승 언더 이렇게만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이제 스페인 노르웨이, 어, 유로 예선 경기입니다. 백이십삼 번 경기. 음, 이 경기도 뭐 스페인 쪽에 일 점 이사 배당이 형성되어 있을 만큼 스페인의 우세가 예상되는 경기고, 자, 두 팀 뭐 상대 전적 보시면은 일 승 일 무로 스페인이 약간 앞서 있고, 노르웨이에서는, 어, 라인업에서 주포가 빠지는 경기를 할 수 있는 확률이 높습니다. 홀란드가 없는 노르웨이라면은, 어, 득점력이 조금은 저하될 수 있다 그렇게 보여지고, 스페인 입장에서도 유로 예선을 포함한 또 월드컵을 또 새로 준비할 수 있는 판이기 때문에, 자, 새로운 경기에서는, 음, 새로 시작되는, 어, 유로 예선에서는 좀 더 좋은 성적을 거둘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어, 모든 팀들이 새롭게 시작하는 판을 짰기 때문에 스페인도 새로운 판을 위해서 출발 자체를 좀 더 깔끔하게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경기는 뭐 스페인이 홈 경기, 그리고 노르웨이 경기에서도 지지 않는 두 번의 경기가 있었기 때문에 충분히 홈에서 승리가 예상되기 때문에 홈승 예상되고요. 자, 언더오버 같은 경우는 뭐 노르웨이가 홀란드가 빠졌다 하더라도 뭐 일 득점 정도는 어느 팀과도 할 수 있는 노르웨이이기 때문에 스페인이 저는 이긴다면은 뭐 이 대 일 아니면 삼 대 일의 그런 승리가 예상됩니다. 그래서 백이십삼 번 스페인 노르웨이 경기는 홈승 오버 그리고 팬승 한번 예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이제 모로코 대 브라질, 어, 인터내셔널 경기죠. 어, 일단 배당은 뭐 사 점 구공, 삼 점 육공, 일 점 오공으로 브라질이 약간, 음, 앞서 있는 상황이고, 어, 생각보다는 배당은 많지 않다 그렇게 보여집니다. 하지만, 어, 상대 전적에서는 한 번도, 어, 두 팀 대결한 적이 없고, 어, 모로코 직전에 월드컵에서도 뭐 충분히 경쟁력을 보여줬습니다. 어, 프랑스하고 크로아티아에게 이 대 영, 이 대 일로 졌지만 그래도, 어, 포르투갈은 또 일 대 영으로 이기는 상황, 또 스페인과 무승부, 그래서 뭐 모로코도 충분히 경쟁력을 보여줬기 때문에 이번 평가전에서도 이렇게 뭐 호락호락하게 홈에서 경기를 내줄 것 같지는 않습니다. 자, 브라질 입장에서도 일 점 오 군 또 네이마르의 공백, 그리고 주력 선수들이 많이 빠지기 때문에 쉬운 어, 승리를 예상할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자, 모로코 입장에서는 홈경기, 뭐 브라질 입장에서는 어느 정도 어, 전력 누수를 가지고 하는 경기이기 때문에 저는 이 경기는 무승부의 가능성이 높아 보이고, 또 아니면은 모로코가 또 힘들게라도 일 대 영 정도 승리도 어, 가능해 보이는 경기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이 경기는 일단은 핸승 한번 노려볼 수 있도록 하고요. 그리고 언더바는 어, 두 팀의 평가전 또 공격력이 또 막강한 팀들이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는 점수가 좀 나올 걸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핸승, 오버 이렇게 한번 말씀을 드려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예, 구매력 한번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도로공사 현대건설 경기는 핸승 어, 말씀드린 거 그대로 핸승, 그 다음에 케이티손익품 창원엘지 언더, 원주지비 한국가스 언더, 그다음 독일 페루 승, 그다음 스페인 노르웨이 승, 이렇게 왼쪽으로 다섯 경기 한번 픽을 해봤습니다. 이렇게 한번 구매를 해봤으니까 어, 참고를 하시고요. 어, 다섯 경기를 뭐 다 함께 가시는 것도 추천드리지만 어, 좋아하시는 거 또 좋은 경기들 뽑아서 조합하셔서 가시는 거를 더 추천을 드립니다. 자, 오늘도 어, 프로토 승부식 어, 삼십사 회차 토요일 경기 함께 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하고요. 어, 남은 경기를 조합 잘 하셔가지고 어, 격정할 수 있는 그런 하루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